젊은 층의 인기인 방탈출 카페. 밀실에 감금된 상황을 가정하고
여기서부터 앉아서 주시고요.
정해진 시간 내에 구석구석 숨겨진 문제를 풀어야 빠져나올 수 있습니다.
아, 여기 있네.
하나 또는 여러 개 방을 탈출하면 게임이 끝나고 밖으로 나갈 수 있습니다. 요즘 시험이 끝난 청소년들이 많이 찾는데
중간고사 끝나고 언니랑 같이 해서 어두운데 좀 찾아가면서 하는 게 재밌었어요.
갇혀서 이렇게 친구들과 협동해가지고 나가는 게 재밌다고 생각해요.
그런데 화재 등 안전사고 위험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. 구조는 미로처럼 복잡한 데다 여기저기 전기 소품이 있고 복잡한 전선은 얽히고 설켜 있습니다. 내부는 타기 쉬운 가연성 소재가 가득한데
문도 목재 소재고 벽지도 그리고 이 소품까지 다 나무로 되어 있어서 불이 날 경우 쉽게 탈 수 있습니다.
화재를 대비한 스프링클러나 소화기는 안 보입니다.
그쪽에 소화기 있어요?
소화기도 없고 위에 스프링클러도 없고.
문은 밖에서 잠겨 있지만 비상 탈출구는 없습니다.
안 열리는데요.
불이 나면 어떻게 해야 할까? 게임 시작 전 휴대전화를 직원에 맡겨 스스로 119엔 신고할 수가 없고
혹시라도 사진 찍어서 유출하시는 분들이 종종 생기셔가지고 아예 못 만들었어요.
이용자가 수갑을 차거나 눈을 가리고 입장하는 경우가 많아 긴급 대처도 어렵습니다. 인터폰으로 도움을 요청할 수 있지만
눌러볼게요. 나가게 해달라고. 얼마나 걸리는데?
문이 열리기까지 4분 10초가 걸렸습니다. 문이 열린다 해도 어디로 가야 할지 갈피 잡기가 쉽지 않습니다. 그런데도 화재 시 대처 요령 등을 교육하는 곳은 찾아보기 힘듭니다.
불나면 어떡해요?
저희가 한번 열어드릴게요.
한 번에 다 열리는 거예요?
한 번에 열리지만 저희가 다 열어드려요.
최근 비상탈출 장치나 소화기 비치 등 자체 조치를 한 업소가 늘고 있습니다. 하지만 신종영업인 방탈출 카페는 소방 안전점검 대상인 다중이용업소로 아직 지정 안 된 상태.
다중이용업소의 안전관리에 관한 특별법으로 인해서 아주 소방안전에 대해서 강력하게 어떤 조치를 취하고 있는데 지금 방탈출 카페 같은 거는 거기에 그 영향도 받지도 않고.
관리감독 주무관청도 명확하지 않아 전국 방탈출 카페 규모나 상황도 정확히 파악되지 않는 현실.
문제점이 소방 부처가 없어요. 이건 그냥 신고만 하면 영업을 할 수 있는 거예요.
올 초 폴란드에서는 방탈출 카페에서 불이 나 10대 5명이 숨졌습니다. 불이 났을 때 제가 살아서 나갈 수 있을까요? 소비자 탐사대였습니다.